왜 고래들이 해변가에 올라와서 떼죽음을 할까요? 현재까지 고래 떼죽음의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고래 집단의 질병부터 지형적 특성, 지구온난화에 따른 수온 상승 등의 다양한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동영상을 추천해 주셔서요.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2분짜리라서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때 저 고래를 살려주겠다고 바다로 끌고 나가도 다시 돌아와서 죽어요. 집단 자살이야. 집단 자살. 저 부류의 돌고래들은 이미 우리 인간이 해탈하는 것 마냥 저들이 인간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집단 자살을 꾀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쟤들이 저렇게 죽음으로써 저들은 인간으로 윤회하는 거야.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들끼리 모여가 교신을 해. 한꺼번에 같이 죽어. 저게 환경 때문이 아니에요. 그럼 다른 고래가 다 죽을게? 바다에 나가면 얼마든지 환경이 있는데, 그런데 왜 해변가 와서 죽었냐? 인간으로 돌아올 때가 된 졸업생들이야. 이제 고래로서는 졸업한 거지. 저 애들이 머리가 좋아요. 저게 포유류야. 포유류이기 때문에 다시 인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자들이지. 그래서 쟤네들을 끌고 바다로 가져가도 다시 와. 바닷가 와서 죽어요. 어디 갖다 놔도 소용이 없어. 쟤들이 바다로 들어갈 수 없는 능력이 없어서 죽었나? 아니에요. 육지로 뭐하러 기어 올라와? 인간들이 와서 자기들을 만지겠죠? 인간들이 만지는 즉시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는 거야. 인간과 한 번은 닿아야 돼. 인간의 손이 한 번은 닿아야 인간이 사냥을 해서 잡혀 먹이면 인간으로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인간과 인연이 맺어지잖아. 누가 작살을 가져와서 고래를 빵 쐈다. 그러면 그 인간과 인연이 맺혀져 안 맺혀져? 그러니까 그 집안에 태어나는 거야. 근데 저기에 바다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이 와서 만지죠? 그럼 이 사람의 자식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 기회가, 왜 인간의 손이 닿았잖아. 그러면 몇 생의 인연이야? 500생의 인연이 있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 인간의 손이 닿아야만 동물이 인간으로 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바다에 와서 저러다가 이 사람들의 손에 잡히는 거야. 그래서 저렇게 해도 결국 죽어요, 다. 저렇게 살리는 척만 하는 거지 고래들은 이미 죽음을 각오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 고래들은 굳이 저렇게 살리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인간으로 가고 싶으면 몸부림치는데 너 인간으로 오지 마 하고 바다에다 다시 밀어넣으면 되나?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저거는 저 돌고래들이 인간으로 갈 인연이 있으면은 사람이 있는 데만 골라가. 사람이 있는 데 가서 죽으려고. 그럼 사람이 만지잖아. 어디 시체를 처리하려고 한다거나. 그러면 그 사람과 인연이 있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아주 내가 이야기해 주니까 알지 인간들이 알겠나? <laughs> 그 태평양 바닷물이 뭐 더러워서 거기 가서 죽어? <laughs> 아니에요. 쟤들은 눈 깜빡할 사이에 태평양을 왔다 갔다 하는 물 좋은데 얼마든지 갈 수가 있어. 근데 왜 어느 지역을 택해서 집단으로 몇백 마리가 한꺼번에 죽는지 알아요? 인간으로 돌아가는 하나의 절차야. 알겠죠? 저게 인간도 갑자기 바다에 가다가 몇천 명이 죽잖아, 물에 빠져서. 그럴 경우도 있죠. 그럼 돌고래들은 그 인간들 보고 뭐라는지 알아? 쟤들이 왜 바닷속에 다 죽으려고 저렇게 허우적거리고 있냐 이러고 <laughs> 쳐다보고 있지. 아니 왜 육지에 있는 것들이 바다에 와서 저렇게 죽어가나? 아 그래 안 그래? 그걸 보는 거와 비슷해. 알겠죠?
네. 그리고 다음 질문입니다.
빨리빨리 해야 돼.
성경의 계시록의 여러 등장인물과 용어들과 실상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뭐 일곱 별, 두 중인, 일곱 마리 열뿔 짐승을 타고난 음녀, 유리바다, 떨어지는 해달별, 쑥별, 황충, 증거장막 성전, 언약궤, 네생물, 바벨론, 일곱째 나팔, 무저갱, 나이소, 살진 짐승, 뭐 이런 그 용어들.
이 성경 속에 나오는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니까 내가 마음대로 이야기해 주기가 곤란해요. 알겠죠? 그러나 나를 보면은 저게 뭔지 뭐가 허구고 진실인지 이제 알겠죠? 예? 유럽 사람들의 소머겠죠? 그죠? 예, 저거는 백궁과는 무관한 겁니다. 알겠죠? 전혀 무관한 것이야. 저기에는 천사나 어떤 기적이 이런 게 존재할까? 백궁이 존재할까요? 어쨌든 종교에 관계된 것을 함부로 말할 수는 없어. 그러나 이런 거는 그들이 만들어낸 말이지. 그 종교인들이 만든 거니까 우리가 타치할 수가 있나? 아, 어떤 모임이 자기들만의 회칙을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들죠. 아, 근데 다른 모임에서 누구 회칙이 왜 그 모양 이렇게 싸울 수 있나? 없어요. 그들이 예를 들어서 화면을 바꿔봐.
여기 보면 일곱 머리 뿔 있죠? 그럼 저 사람들은 이거야, 이거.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아, 맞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이스라엘 사람들은 7이라는 수를 되게 좋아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금촛대야. 이게 누구의 다윗의 금촛대. 그럼 이게 유대인들의 상징이야. <laughs> 아, 맞아, 맞아. 이게 자기들은 이걸 성물이라고 그래. 금촛대. 궤짝 안에 들어있는 거. 궤짝 안에. 그게 무슨 궤야? 성곽궤. 응? 법궤 안에 들어있는 거야, 이게. 법궤 안에서 나온 물건 중에 이게 유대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이 사람들은 일곱을 확대해. 일곱 뿔, 일곱 번째 인, 뭐 또 인이, 일곱 번째 인이 떨어지면 허경영이가 나타난, 아니, 허경영이라고 또 이야기하면 또 문제가 생기게 돼. 신인이 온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럼 나는 이걸 다 이야기할 수 있어. 그러나 남의 종교에 깊이 관여하면 나는 신인으로서 또 구설수에 오르겠지. <laughs> 알겠죠? 다 알고 있지만 12지파가 이야기하는 그 모든 거와 금촛대와 모든 걸 알지만 굳이 하늘궁 안에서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 알겠죠? 그러니까 나를 보면은 하늘이 어떻다는 거 이제 알죠? 그 이외의 이야기에 여러분 귀 기울이면 되나? 여러분들이 훌륭한 목사님을 만나러 가서 좋은 말씀을 듣는 거는 좋은데 종교를 차별해서는 안 되죠? 나는 대통령을 나가야 될 사람이죠? 그러니까 말 조심해야 되겠지. 그래요. 대충 그 정도면 알겠죠?
네, 네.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